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은 성경적 전도 전략의 중요한 방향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전도운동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성경적 전도 전략에 대해서 지금 마태복음 28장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인도받는다면 현장 교회 운동의 축복을 우리가 날마다 누리게 됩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하나님 나라의 일. 제가 캄보디아에 올 때에 딱 붙잡고 온 기도 제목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이 만남도 주시고 모든 문도 열어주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자, 성경적 전도 전략을 이루는 데 있어서 첫 번째, 너희는 입니다. 너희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자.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는 자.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우리가 안다고 하면 우리가 서야 되는 게 뭐냐면 다스리는 왕입니다. 우리의 씨름, 우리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왕적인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는 위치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만남을 섬길 수 있는, 섬기는 종, 종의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사람을 대하고 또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섬길 수 있는 사람, 섬기는 종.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을 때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행하라 그러면서 본을 보여주신 것이 뭐냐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 겁니다. 발을. 섬기는 종의 자리에 가서 하신 거죠. 너희는, 자, 그러면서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살리는 제자. 모든 사람을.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은 뭐냐면 사단 꺾는 일, 그리고 재앙을 막는 일, 그리고 생명 살리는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자. 가서 말씀합니다. 현장 속으로 들어가서 이걸 보고 현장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현장에서 쓰여진 겁니다. 그 책상에서 쓰여진 게 아닙니다. 현장 속에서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광야길에서, 미디안 광야, 그 광야길을 가면서 모세 오경이 쓰여졌고, 그리고 사도행전과 바울의 서신서가 전부 현장 속에서 기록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가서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과 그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현장화. 이것은 첫째로 뭐냐면 우리가 현장 속으로 들어간다는 말은 현장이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 있다. 이 사실을 바르게 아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캄보디아에 와서 제가 가장 많이 말씀하고 선포하는 복음의 말씀이 뭐냐면 사단의 권세 아래 우상 문화에 잡힌 이 땅, 그리고 귀신 문화에 잡혀있는 가정과 가문, 그리고 개인이 여기에 완전히 딱 각인 뿌리 체질되어져 가지고 생각이 안 열리는 겁니다. 생각이 딱 이 사단이 이 생각을 전 세계를 향해서 그리고 남을 도와주고 살리고 하는 이런 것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걸 딱 잡고 있는 겁니다. 현장은 사단의 권세 아래. 이 사단이 부리는 악한 영이 귀신의 활동입니다. 그래서 전부 귀신 섬기는 겁니다. 캄보디아 이 나라처럼 이 사단이 자신의 정체를 형상을 통해서 드러내놓고 있는 나라와 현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실제적으로 뱀을 섬기고 뱀의 모양을 형상을 만들어 놓고 빌고 하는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을 전부 그 인형처럼 만들어가지고 동네마다 민재이도 가면 그 사람 이렇게 사당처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섬기고 있잖아요. 그런 모든 것. 그리고 왜 그러냐? 사람들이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묶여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묶여있기 때문에 자신이 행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 알지 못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 선풍기가 너무 좋아서 선풍기를 보고 빌고 있는데 내가 하는 행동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 할 때 우는 뭐냐면 어리석다는 뜻입니다. 어리석은 형상, 이걸 만들어 놓고 섬기고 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시력이 2.0 너무너무 좋은 눈을 가지고 있어도 캄캄한 밤중에 다니면 똑같습니다. 그냥 맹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아무리 좋은 대학을 다니고 또 많은 것을 공부하고 또 권력을 가지고 있고 한다 할지라도 어둠 가운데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상숭배와 그 귀신 섬기는 일은 스스로 어리석다라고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하는 겁니다. 한국에서 대한항공이라고 하는 큰 그 항공 비행기를 가지고 항공사를 운영하고 있는 그 항공사에서도 새로운 비행기, 어마어마한 최첨단 비행기를 들어오는데 거기에다가 돼지머리를 놓고 고사를 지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는 알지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묶여가지고 영적으로 눈먼 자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울을 불러서 어둠 가운데 있는 자에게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이사야서 60장 가운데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세상 어둠이 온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실 때 내가 그 포로된 자를 자유롭게 하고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됨을 선포하겠다. 이걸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현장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왜 어려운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이미 지옥 배경 아래 놓여 있습니다. 이 현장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제자를 삼아. 그래서 복음의 비밀을 아는 제자를 세워라. 제자화. 제자는 어떤 언약을 가지고 결론난 사람이 제자냐면 갈보리산의 언약에 답을 난 사람입니다. 십자가의 주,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이루신 그 사역에 대해서 분명히 결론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감람산의 언약, 감람산의 언약. 부활의 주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움직이고 사단의 나라를 깨버리고 세상 나라를 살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 여기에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군과 천사를 동원하셔서 주의 사역을 이루신다. 그리고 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곳에 이 강한 자, 더러운 귀신의 역사, 사단의 역사가 꺾이게 되어진다. 이 사실을 아는 겁니다. 부활의 주. 그러면서 마가다락방의 언약, 마가다락방의 언약, 마가다락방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사도행전 2장의 응답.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루시는 임마누엘의 주, 임마누엘의 주. 주님이 이루시는 교회의 축복을 아는 겁니다. 이 사람이 제자입니다. 이렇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깨달고 결론 내는 그런 사람으로 세워라. 그게 제자화입니다. 그리고 가서 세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세례를 준다. 이 말은 교회화를 말합니다. 여기서 교회화라는 말은 교회로 왔다라는 의미보다 이 사람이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그리고 교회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으로 세우는 겁니다. 교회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 함께 하심으로 이 사람이 교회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 교회화. 세례를 주고. 교회화는 예수 생명의 비밀을 누리는 겁니다. 생명의 비밀을 가진 것. 이것을, 이 생명의 비밀을 뭘로요? 말씀으로 24시 누리는 거고, 예수 능력의 비밀을 누리는 것. 이것은 예수 이름으로, 그리고 예수 축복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역사로. 그래서 교회는 실제적으로 복음을 증거하는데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축복의 비밀을 증거합니다. 개인이 누릴 때 예수 생명의 비밀을 말씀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그리고 예수 능력의 비밀을 예수 이름으로, 그리고 예수 축복의 비밀을 성령의 역사로 우리 모든 삶에서 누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세례를 주고 그러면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걸 보고 재생산 이렇게 말합니다. 재생산. 자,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진 내가 그리스도의 결론난 제자를 세워서 이 그리스도의 결론난 제자가 다시 동일한 그리스도인을 세우는 걸, 세우는 것, 이것을 제자화 이렇게 말합니다. 재생산 이렇게 말합니다. 재생산은 똑같이 왕의 권세를 누리는 자로, 그죠? 그리고 재생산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법을 누리는 자로, 여기죠. 은혜로서 되어지는 섬기는 종들. 그리고 십자가의 비밀, 십자가의 도, 이 비밀을 통해서 살리는 제자의 길을, 이 축복의 비밀이 재생산을 가르쳐, 재생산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짧지만 성경적 전도 전략의 핵심입니다. 우리 자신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는 다스리는 왕적 권세를 누리고 섬기는 종의 자리에 설 수 있고 그리고 살리는 제자의 길을 갈 수 있는 곳에 딱 결론을 내리고 있다면 이제 현장을 바르게 보는 겁니다. 사단의 권세 아래 묶여있는 현장, 죄와 사망의 법 아래 묶여있는 현장, 지옥 배경 아래 놓여있는 현장. 그리스도의 삼직이 실제적으로 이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왕, 선지, 제사장의 권세를 가지고 오신 겁니다. 그러면 제자는 이제 십자가에서 이 일을 이루신 그리스도의 비밀의 결론을 내리고 부활의 주님의 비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고 임마누엘의 주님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사실에 답을 내리고 그러면서 교회화시키고 또 재생산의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 나라의 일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죠. 오늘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신 이 땅 복음화의 중요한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언약 성취의 방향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붙잡고 응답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우리에게 성경적인 전도 전략의 중요한 부분을 언약으로 붙잡고 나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교회 운동의 역사를 우리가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